오늘은 3박 4일 여정 중 3일째 되는 날입니다. 오늘 교토로 가거든요. 오늘은 어제보다 더 재밌는 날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
어제 얼마 걸었는지 얘기해 주라고.
어제 내 기록 세웠습니다. 3만 보 이상 걸었습니다. 효도관광 보내준다 해놓고 3만 보 이상 걷겠습니다. <laughs>
여기서 내리시는 건 어때요? 유명한 시장이 있는데.
아, 예.
그러면은요. 가라스마역에서 내리셔서 16번 출구로 나오세요. 16번 출구로 나오셨을
나 모서리로.
목소리 뭐야?
한큐 패스. 교토로 가겠습니다.
여기 커피숍이 어딥니까?
ここコーヒーショップはどこですか？
그럼 저기
아, 이제 할 줄 알겠지? 해봐라, 한번 실수.
여기 니시키 시장 가려면 어디로 가야 하나요? 니시키로 됐다.
니스키. 그러다 물어봐요, 여기서.
아니, 그걸 내가 언제 뭐
에? <laughs> 기온 아까 어디라고? 목적지? 기요미즈데라 여기 맞냐고.
아니, 내가 뭐가 답답한가. 다 왔는데.
はいはい、黒豆のお茶です。黒豆茶。 예, 고자마스. 뭐라고요? 무슨 마스? 고자마스?
어제 좀 제대로 된 음식점이 온 것 같다. <laughs>
어. 아, 원래 지금 일본 있다, 일본. 예, 예. 예. 아, 낚시 가자고. 씨.
김치.
배를 넣고 가슴을 내밀고.
하나, 둘, 셋.
또 불자 아니세요?
마 불 짜고 나발 짜고 걷기만 새가 빠지게 저 산 밑에까지 걸어야 되는데 임마.
길을 아니 이 집 같은데 맞나 아닌지 모르겠다.
돈까스를 때리고.
No table. 돈가스 먹으려고 10분 걸어가지고 지금 또 화가 많이 나셨어. 또 돈가스 먹으러 오는데 많이 걸었다고.
야, 슈퍼 밑에 가가 너가 아까 이야기한 대로 그거나 뭐라. 삼겹살에 뭐 육개장에. 가자.
아, 딴 데도 기다려야 된다니까 여기. 아, 일단 뭐 재영이랑 뭐 지금 오지도 않았는데.
여기 있어. 가자. 아니 그냥 가.
아이, 아직 뭐 왜 한다.
여기 사람들 나오면.
아이고.
아니, 딴 데 가도 기다려야 된다니까 봐.
근데 아빠가 지금 많이 힘들잖아.
아유, 봐.
외롭잖아.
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아저씨는 저보다.
<laughs> 저도! 다음에는 취하게.
원래 우여곡절 끝에 하는 게
근데 그 나이 먹으면 가지도 못한다.
편안해가 뭐 그거는 큰 의미가 없잖아.
라스트 오다. 아이 저거.
맛있다. 부드럽다. 부드럽다.
먹을만해요?
고맙습니다. 내가 요즘 깨볶을 일이 없어갖고 열심히 턴다고 해.
아빠하고 내하고 엄마하고 완전 처음 외국에 온 거다. 고맙다고 얘기해요. 고맙대. <laughs>
얘기해요, 빨리. 생각하고 있어요.
고맙다고 할까 말까.
내가 아까 안 캔다 임마. 효도하지 말으라고.
아빠만의 언어네.
그럼 앞으로는 전부 현찰로 대체하고.
운전 조심히 하세요.
아, 이거 한 장 찍어가라.
그 뭐야? 아, 사진?
이것 때문에 내가 코 끼지 싶다.
예.
못 견딜 것 같으면 피해야지 뭐.
만들었다고 합니다. 자, 이어서 후다닥
그래, 견디는 데까지 견디보고.
버티는 데까지. 예, 화이팅.
알아서 조심하고.
예, 갈게요. 조심히 들어가세요. 예.